이놈들 어서 말해라. 세베로의 전차는 몇 대이고 지하 기지는 어디에 있지? 그렇게 나오겠다. 여봐라, 말 천마리의 고통 흉노 방귀를 발사하라.
네, 알겠습니다.
흉노 장군, 포로들을 풀어줍시다.
지금 군주님의 명령을 어기겠다는 거요?
군주님이 나에게 직접 포로들을 풀어달라고 명령했소.
그럴 리가.
동무들이 도망친 포로들인가?
너는 뭔데?
나는 조폭제국 소자 보라돌이다. 열 시까지 투항하면 모두 살려주겠소. 말로 할지 방귀로 할지는 동무들의 선택이요.
그냥 쳐들어가면 되지 뭘 꿈을 대는 겁니까?
저들은 군인이 아니어 먹고 살기 위해서 총을 든 거지.
이바동무 동무는 너무 나태하고 장수로서의 자격이 없소.
곰은 쓸개 때문에 죽고 사람은 혓바닥 때문에 죽는다는데.
이 새끼가.
한 번만 더 지껄여봐라. 송장으로 글로벌 갱으로 보내주겠소.
동무 때문에 전투에서 패했소. 동무는 배신자요, 세베로의 간첩.
어이 동무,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네. 죽어 이 새끼야. 어이 세베로 동무들, 처녀귀신 방귀나 쳐드시오.